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십 대와 육십 대 이상을 챙기는 챙겨보는 실버티비입니다. 오늘 영상과 다음 영상은 노후소득을 언급하면서 반드시 살펴봐야 할 연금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오늘은 국민연금, 다음 영상은 기초연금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먼저 가까운 일본의 경우 연금을 둘러싸고 얼마 전에 큰 뉴스가 하나 있었죠. 연금 외에 우리 돈으로 약 이억여 원이 더 있어야 생활이 가능하다는 정부의 내부 문서 내용이 밝혀져서 그동안 정부 말만 믿고 살아오던 일본의 고령층을 비롯한 사회 전반에 큰 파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연금을 둘러싼 고령층의 삶을 간단히 알아보고 우리나라의 연금에 대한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장수의 법칙에서는 건강하고 젊은 뇌를 유지하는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칠월 삼일 뉴시스입니다. 일본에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가구 절반 이상이 공적연금, 즉 우리의 국민연금에 해당하는 이 공적연금이 소득의 전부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최근 노후 자금으로 연금 이외에 약 이억여 원의 저금이 필요하다는 일본 정부 보고서가 발표됐지만 사실상 고령자들의 연금 의존도가 매우 높다는 분석입니다. 일본 후생노동성이 지난해 실시한 국민생활기초조사 결과 노인 가구 중 오십일 점 일 퍼센트가 공적연금 및 공무원연금이 소득의 전부라고 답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공적연금이 소득의 전부인 노인 가구 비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으나 이천십삼 년 이후에는 미묘한 감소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일하는 노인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 전체 가구당 평균 소득은 전년도보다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노인 가구의 평균 소득은 전년도보다 오 점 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 오월 오일 한경닷컴입니다. 전문가들은 국민연금, 퇴직연금, 그리고 개인연금 등 삼 층 연금의 다층체계식 연금 대비책이 가장 이상적이고 여기에 주택연금까지 쌓아 올린다면 금상첨화라고 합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우리 사회에서 과연 이 정도 대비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지 궁금한 것이 우선이고, 가장 이상적인 내용을 한경닷컴 기사를 통해서 소개하는 것으로 이해됐습니다. 우선 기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을 받는 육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 사이의 은퇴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은퇴자들의 세 명 중 한 명은 금융자산의 고갈을 가장 걱정되는 경제 문제로 꼽았습니다. 생활 수준의 추락을 걱정하는 응답자들도 전체의 삼분의 일에 달했습니다. 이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국민연금, 퇴직연금, 그리고 개인연금 등 연금을 쌓아서 대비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합니다. 국민연금은 아시다시피 소득이 있는 성인이라면 꼭 가입해야 하는 가장 기초적인 연금입니다. 작년 말 기준 국민연금 보험료를 내는 사람은 이천이백만 명에 달하고 국민연금으로부터 매월 연금을 받는 사람은 약 사백육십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월 백만 원 이상 연금을 받는 수급자는 이십만 명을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학생이나 전업주부들이 먼저 나서서 국민연금에 가입하는 추세입니다. 소득이 없어서 국민연금에 의무적으로 가입하지 않아도 되지만 노후 준비를 위해 가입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득이 없는 임의가입자는 내일 보험료를 스스로 결정하는데 최소한 구만 원 이상을 납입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지역가입자들이 내는 중간 보험료 수준입니다. 퇴직연금은 회사에 다니기만 하면 차곡차곡 쌓이는 은퇴연금입니다. 그리고 윤택한 노후를 꿈꾼다면 이러한 삼 층 연금에 한층 더 쌓을 수 있는 주택연금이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집을 담보로 맡기고 매달 연금을 받도록 하는 국가보증제도입니다. 정부는 고령자에 대한 금융 포용성을 강화하기 위해 현재 육십 세 이상인 주택연금 가입 연령을 하향 조정하고 가입 주택가격 상한을 시가 구억 원에서 공시가격 구억 원으로 상향 조정하기로 했습니다. 두 조치 모두 주택연금 가입 대상을 확대하는 효과를 냅니다. 작년 십이월 기준 주택연금 가입자 수는 전국적으로 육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가입자의 평균적인 상황을 보면 가입자 연령은 부부 중 연소자 기준으로 칠십이 세이고 주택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 그리고 월 지급금은 평균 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또 연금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받는 방법은 없을까요? 우선 과거에 실직 등으로 형편이 어려워져서 국민연금 보험료를 내지 못했다면 추후납부 제도를, 그리고 과거에 돌려받은 국민연금 보험료가 있다면 이를 다시 반납하는 반환일시금 반납을, 또 국민연금 수령 시기를 늦추는 연기연금을 이용한다면 국민연금 수령액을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월 구일 연합뉴스입니다.
국민연금은 가족 단위로 가입하는 제도가 아니라 가입자 개인별로 노후를 대비하도록 보장하는 사회보험입니다. 따라서 부부가 모두 국민연금에 가입했다면 보험료를 낸 기간에 따라서 남편과 부인 모두 노후에 각자 생을 마칠 때까지 각각의 연금을 정확히 받습니다. 이천십팔 년 국민연금 급여 지급 현황 자료를 보면 부부 모두 노령연금을 받는 수급자는 이십구만 팔천칠백삼십삼 쌍에 달했습니다. 국민연금으로 노후를 함께 준비한 부부 중 부부 합산 기준으로 가장 많은 연금액을 받는 부부는 현재 월 삼백이십칠만 팔천 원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이 장수의 법칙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일 건강을 위한 발걸음이라는 블로그입니다. 젊고 건강한 뇌를 위해서는 운동을 통해 뇌로 유입되는 혈액량과 혈관의 개수 그리고 혈류의 속도를 증가시켜 뇌에 더 많은 양의 산소와 당이 공급되도록 하여 신경 가소성을 높이고 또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가장 기초적인 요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뇌를 활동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전화번호를 외운다든지 장을 볼 목록이나 동네 거리 이름 등을 외우려고 노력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외국어를 배운다든지 하는 등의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에 도전하는 것도 뇌를 활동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또 책을 읽거나 일기를 쓰는 등과 같이 뇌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것도 뇌를 활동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젊음과 활력이 넘치는 뇌를 원한다면 반드시 드시는 음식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합니다. 뇌는 주 에너지원으로 포도당을 사용합니다. 따라서 탄수화물과 비타민, 그리고 단백질을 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하고 스트레스 줄이고 뇌를 좋은 의미로 괴롭히고 또 음식을 가려 먹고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습니다. 당장 오늘부터 실천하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만족스러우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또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챙겨보는 실버TV, 여러분을 챙기겠습니다.